있기 때문에 지금 대표팀에서는 경험이 많은 편이거든요. 자, 와, 들어갔습니다.
저메인 료 왼발 골! A매치 데뷔골을 3분 30초 만에 기록하는 저메인 료입니다. 이번 동아시안컵 이렇게 첫 골의 주인공은 저메인 료가 됐습니다. 자, 이번 동아시안컵이 본인 일본 대표팀의 첫 번째 소집이고요. 미국 아버지, 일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선수입니다.
네, 있지만 경기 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
크로스 뒤쪽 뒤쪽 저메인 료!
오, 또 들어갔어요. 네.
멀티골! 악서클 저메인 료! 와!
와, 해트트릭!
해트트릭! 21분 만에 해트트릭! 이 선수
아, 너무 쉽게 쉽게 득점을 하네요. 지금은 공을 돌리다가 왼발에 걸리자마자 감아서, 네, 이럴 때는 사실 공격도, 자, 네, 아!
와! 가 되고 있습니다. 후보 토지로 낮게! 와, 내 골! 내 골이에요, 내 골!
야, 이번에는 또 오른발이었죠?